딜금 갑니다. 이거 heal pack 많이 많이 먹어주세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들어가죠, 들어가죠.
나 찾는 거야? 거점을 확보하는 중.
아, 맥크리 한방. 아, 돌아올 걸 그냥. 맥크리 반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그만 갈게요.
아, Intentemos otra vez.
라인. 아, 저 heal ban, 저 heal ban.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이스. 솜브라 왔어요.
라인 피반! 라인 필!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컷.
Nice, nice. 가자, 가자.
솔저 해킹.
아씨, 나 왜 이렇게 점프!
못 뛰어, 못 뛰어.
나 어디까지 들어왔지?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한방.
저 죽어요, 저 죽어.
자리야 컷.
Nice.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돼요?
방 안에 힐러 둘, 방 안에 힐러 둘.
시작.
그냥 거점 밟을게요.
네, 저 봐볼게요. 뭐다, 뭐다, 뭐다.
금방 올게.
군림보님 맞으세요?
아, 네, 저 맞아요.
나 보고 싶었어?
맥크리 컷.
Pobrecito. 이따 봐.
EMP on. 편하게 싸워요. EMP on.
잠깐만요.
놀라.
저 궁.
라인 해킹! 잡아, 잡아! 라인 해킹, 라인 해킹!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상대 라인 궁 있어요?
3층 솔저! 피반.
위치 변환 완료.
자리야 떨어짐, 자리야.
저 EMP 있어요. 대기, 대기.
치유가 필요해.
일단 화물 밀어요, 화물.
레오나.
화물, 화물.
곧 올게.
화물 맥크리랑 솔저 2층.
아이고.
진짜 2층, 3층인가?
애매한데 이러면. 자리야님 궁 얼마예요? 이거 한 맞아야겠는데, 이거?
아니, 라인 조심해요.
라인 해킹? 라인 해킹이에요, 라인 해킹.
라인 잡아요, 라인 잡아.
EMP 있어요.
맥크리 프리 딜. 아, 맥크리하고 솔저가 프리 딜.
아이고, 뒤에 자리야.
훨씬 난 아까부터 있었는데. 난 갈래.
자리야 궁 몇이에요?
아, 자리야님 궁 쓰고. 저 EMP 있거든요. 자리야님 궁 쓰시면 바로 호응 갈게요.
화물을 옮겨야 돼.
바로 가요.
예, 떨어지겠죠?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솔맥 안 떨어질 것 같아.
나
뒤에 솔저.
뒤에 쏠려있어요.
보고 싶.
뒤에, 뒤에.
저거 어떻게 잡지?
아, 뭐.
아우.
목표 망치.
저희 드래곤볼이에요. 이번에 밀면 돼, 이번에.
자리야하고 BMP 쓰고 저 공가하면 될 것 같아.
아, 해킹 시작. 화물을 다시 움직여야 해.
아, 두 명, 두세 명만 모아도 돼요. 자리야님.
어, 뭐야.
어휴.
아, 우리 맥크리님.
¿Me extrañaste?
이러면 계속 못 가는.
기다렸다가요, 기다렸다. 기다렸다가요.
자리야 또 뒤에 있어요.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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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솔저 왼쪽, 뒤에. 솔저 필! 아, 케어받아.
솔저 한방.
케어 받았어, 케어 받았어.
나 여기까지 날리니.
라인 케어 안 되나요?
와, 루슈 필인데, 와, 씨.
아, 까비. 가자, 가자, 가야 돼요, 가야 돼. EMP 한번 쓰죠, EMP. 그냥 제 두 명 눕히게.
맞췄는데.
EMP, EMP.
변환 완료.
아, 저 없어요 지금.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어, 나 죽었다. 아. 이거 못할 것 같은데. 뭐야, 저거.
아, 이건 예상 못했네.
맥크리 컷.
난 갈래. 나 여기 있어.
이제 하나 잘렸어.
아나 컷, 아, 컷 안 됐다, 이거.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저 이거 자리야 빼고
그냥 가요.
자리야 반피.
디바나
그냥 가요, 그냥 가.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
2층에 솔져. 뒤에 솔져 있어요.
뒤에 루시우.
컷.
뺐다.
솔저 2층에 내가 계속 해줄게.
이거 너무 그냥 없었는데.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비트 깼어요. 비트 깼어.
솔저 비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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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저 컷.
우리가 아나가 없어서 케어가 이거 할만한데?
라인 필!
할만해, 할만해. 윈스턴 뽑았어요.
루슈 필. 루슈 필이야?
저희 시간 많아요. 아직 많아요. 괜찮아요.
오른쪽에서 가요. 저 윈스턴 뽑았어요.
네. 아나 케어 안 해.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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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누구 누구 누구.
아, 이것 때문에 죽었어. 아나가.
아나 필. 나이스. 왼쪽 위에 솔저 있어.
같이 가요, 같이.
윈스턴이 왼쪽 위에. 왼쪽이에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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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솔져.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솔저 내려갔어요.
아나, 거의 다, 아나님 오면 가요, 아나님. 저 낙사 조심, 루시우.
나이스. 이번에 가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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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저를 주세요. 정면으로 와요. 위도 뛸게요. 오세요, go.
이속 주세요, 이속, 이속, 이속.
아, 나 물었어요, 저.
라인 케어 안 되죠, 라인 케어. 이거 상대 라인 피인데. 밀어봐요, 루시우.
라인 컷.
밀었다, 밀었다, 이거 밀었다.
파츠 해킹이 500개라고? 뭐라고 이씨. 수비 때 솜브라 간다 이거. 그럼 이제 윈스턴 해야 돼. 우리 너무 밀려. 자리야 방벽 있어요? 자리야님?
아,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라인 케어 해주세요.
오른쪽 나온다.
솔저, 솔저 피바, 솔저.
루시우 필.
나이스, 나이스.
루시우 안 할게. 라인 필.
라인 케어, 저희 라인 케어. 아나 필, 아나 필. 라인 필.
나이스.
아 뭐야 킬금. 아 저 딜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지금.
점수 3대 0.
아
공수 변경.
못 막죠 저 조합에. 솔맥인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파츠 해킹 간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파츠 해킹은 진짜 잘해야 되는데. 솜브라 웬만해서 제가 파츠 잘 안 뜨거든요. 아 이 사람 진짜 날 괴물로만 날 조련하는 것 같아. 아 리무야 집중하자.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이러면 이제 내일 새끼 먹는다.
¿Me extrañaste?
어 탄생님 어서와요. 뭐라고?
근데 저희 방벽싸움 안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에이, 적의 공격까지 30초. 표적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생일 1월 5일이었어요. 1월 5일. 제가 1월 6일부터 오버워치로 전향했었거든요. 생일 딱 지나고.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5끼라뇨? 나 얼마나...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한 끼가 아니야. 내가 먹는 한 끼는. 인정? 아, 네, 수목 휴방이에요. 수목 휴방. 일이 좀 있어가지고.
4, 3, 2, 1. 핵 공격이 시작. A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아우.
저격수!
돌진이에요, 돌진.
나라면 몸을 사리겠어.
라인 없어요, 상대. 일단 2층. 트레 왼쪽.
위치
트레 오른쪽
저 뭐야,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변환 완료.
들어왔어요.
트레 들어갔어요. 역행 빠짐.
윈스턴 뛰었어요.
아나 완피.
아, 라인 죽어요, 라인 죽어요.
금방 올게.
좀 라인 뺄까요?
아, 살 것 같아.
윈스턴 딸피.
난 갈래.
제가 위도 물게요.
아, 안녕.
집중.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이스, 나이스.
훨씬 낫네.
아나 엘맨 빠짐. 아나 완피, 아나 완피, 아나 딸 컷.
어서 해결하자고.
윈스턴 호빵 빠짐. 루시우 딸피.
트레이서 컷, 트레이서 컷, 트레이서.
다 딸피, 다 딸피 이거.
트레이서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딸피.
아, 파라필.
루시우 딸피.
잡아야 돼. 고에너지, 고에너지.
아, 이거 큰일 났다. 윈스턴이.
거점, 거점. 수준이 거점.
아, 딜이 너무 안 나왔다.
이거 같이 갈 사람 없나? 자리야.
저 궁 있어요, 위도우.
아, 다시
이거 비비면 안 되겠죠, 이거?
네,
야, 비비지 마세요, 비비지 마세요.
시작할 시간이야.
안 돼요, 안 돼요. 네, 못 가, 못 가.
뒤에서 막아요.
위도 위치, 위도 위치.
곧 올게.
아, 자리야 너무 아파.
안녕.
위도우 컷.
봐.
EMP 있어요. 자리야님 궁 얼마?
훨씬 낫네.
오케이.
디바라드는 자리야한테 좋은 것 같아.
아까부터 있었는데. 어디까지 했더라?
이거 좀 오면 덮쳐요, 오면.
이거 하면 내려가야 돼요, 일단.
네.
왼쪽에 자리야, 지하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컷, 컷. 트레, 트레, 트레.
화물에 위도하고 아나하고
화물 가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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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변환기.
루시우.
화물 루시우.
이제 하면.
저격. 난 갈래.
위도 필, 컷.
나이스. 집중, 집중.
윈스턴, 윈스턴.
나 여기 있어.
EMP 있어요, 아직.
못 참을
저도 저 궁 있어요. 자리야 궁 몇이에요?
위치 변환 완료.
EMP 있어요.
아,
훨씬 낫네.
솔저님 여기 있어요, 혹시?
윈스턴 이거 이제 애들 다 가요. 윈스턴
솔저님?
안녕.
못 빼겠다. 윈스턴한테 다 간다. 윈스턴 잔다.
자요, 자요, 저자.
위도우 궁이에요.
도망쳐!
준비, go!
아나필!
아나컷, 아나컷.
자리야필!
나 불붙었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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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화물 뒤에 트레.
날 건드리면 화상 입을걸.
위도 도망갔어요.
왼쪽 정면에 트레.
금방 올게.
이번에 자리하고 뽕 몇이에요? 아나님 뽕 몇이에요?
있어봐.
아나님 뽕. 윈스턴 뽕 받았어요. 윈스턴 뽕 받았어요.
트레 역행 빠지.
시작.
나이스 나이스.
화물 뒤에 루시우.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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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곧 올게.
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컷.
뒤에 트레. 역행 빠지.
다시 가볼까?
트래킹 트래킹.
뒤로 빼요, 뒤로 빼, 뒤로 빼.
난 갈래.
솔저 루시 잘렸어요.
나 보고 싶었어? 훨씬 난. 이따가 필요할지도 몰라.
아, 이거 못 봤다. 이거 한번 비벼야 되는데.
위치 변환 완료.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안녕.
아, 들어가야 돼, 화물, 화물. EMP 잘 들어가.
호응이 안 돼, 호응이 안 돼.
호구님, 왜 거기
아, 저 윈스턴한테 날라갔어요.
아, 그거 마실 준비 됐어.
이거 라인 드릴게요, 그냥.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이거 리퍼 드는 거 어때요, 리퍼? 리퍼 괜찮을 것 같은데. 라인 케어 좀요. 라인 반박 깨져요. 아우.
와, 큰일 났네. 그래.
이거 못 비비나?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집중 집중. 포커싱 이해하면서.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이거 아나 먼저 잘라요, 아나 먼저.
하나 반피.
아, 나 바로 녹는다.
하나 한방.
나이스, 나이스. 근데 루시우, 루시우.
다시 가볼까?
루시우 포커스.
윈스턴 아나 없어요. 화이팅.
괜찮아요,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일단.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끌리는 거 조심해, 끌리는 거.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상대 윈스턴 빠지고 라인 나왔어요. 라인 80%.
힐 밴 빠짐.
이거 홍 안 돼, 홍 안 돼.
그래 빠짐 호그. 오우씨.
자,
아나 잡아요, 아나.
아나 컷.
이제 다 잡아요, 다 잡아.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나 불 붙었어.
상대 라인 뽕 한 반 정도 탔을 거예요.
안 와? 범위 너무 좁아졌어.
다리아님 고에너지예요 지금?
꼭 저한테 주세요. 저한테.
라인아.
저 아니면 인파이.
인파이팅 만들 거면 써주세요.
저 공 쓸게요.
자리야 공격한다.
예? 먼저 써야 돼, 먼저 궁.
나 잔다. 아, 나 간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바로 어떡해. 자리야 반피요.
상대 자리야 필!
아, 해받았어, 해받았어.
빼자. 일단 한번 빼자.
아, 다 넣었는데. 까비.
<laughs> 아, 전별이 없어.
아니, 라인 공 있어요. 조심해요. 뒤로 빼봐요.
아, 망치.
아, 있다고 했는데.
이거 추가 시간까지만 비벼.
비빌 것.
비벼.
비벼야 돼요.
비트 나와요. 비트 나와요.
나갑니다, 비트!
아이고, 아, 나 끌렸다. 나이스.
내가 호구 잡을게.
잘했게, 잘했게 안 된다. 아, 못 먹었어, 못 먹었어.
공 있어요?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풀리게 있어.
안돼.
까비, 까비.
왜 밀렸지?
점수 3대 3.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응? 뭐야?
이러면 또 나가리인데 게임이. 아, 들어오셨네.
들어가네. 이거 라인 밀까요? 거점을 일단 밟고 있어야 되거든요.
아니요, 이거 어차피 추가. 아, 거점 밟고 해야 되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도 시간 있잖아요. 라인 들어야겠다. 아, 제가 호그 할게요. 정석으로 와요.
아, 루시우는 그냥 거점 안에만 있겠습니다.
네.
1%라도 용납할 수 없다.
뭐야, 실수로 왕태했어요? 어허. 이거 서로 아예 못 밟으면 무슨 거 아니에요? 서로 아예 못 밟으면?
아니요, 이거 아마
서로 영포면 무슨 거예요?
0.5, 아니요, 예, 서로 0%면 무승부인데 밝게만 해도 0.5%잖아요.
이거 입구에서 해요, 입구에서. 저희 밀 수 있어요. 입구에서 해요, 입구에서. 이거 입구 여는 게 더 위험해요.
이거 무승부 안 나오는데 0. 이거 밝게만 하면 0.5% 올라가서 무승부 안 돼요.
저희도 밀면 되죠.
저 못 거예요.
돌진이에요.
어? 트레 오른쪽. 우리 자리 잔다.
잔다 우리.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방금 깼어, 방금 깼어.
거점 윈스턴. 윈스턴 피반. 윈스턴 피.
야, 못 잡았다.
남은 시간
컷, 컷.
우리 뒤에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자리야 피일이에요.
잘해.
호그 잡았어.
뒤에 자리야 있거든요.
오른쪽에 호그.
피일이에요.
나이스.
오른쪽에 호그. 아나 앞에 바로.
우주까지 잡으면 나이스.
컷.
어, 나이스.
호그 컷.
아나 완피, 아나 완피.
아, 풀필, 풀필, 풀필.
좋아요, 좋아요.
컷. 트레 살아있는데?
자리 아직 있어요, 뒤에?
저 1.2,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10초인데?
자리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트레 들어올 거예요, 트레.
1.2% 먹어야 돼, 우리도.
트레 들어왔어요, 트레.
트레! 필!
컷, 컷, 컷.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나이스. 일단은 괜찮은데, 1%를 먹어야 되는데.
아, 괜찮아요. 이거 밀 수 있어요.
괜찮아, 저희 이 조합으로 가면 돼요.
<laughs>
점수 3대 3.
솜브라 쓸까요? 그냥 될 것 같은데.
변경.
쟤네 무조건 밟고 있어야 될 거예요, 아마도.
네, 무조건 밟고 있어야 돼. 아, 솜브라 써야겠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거점, 아, 솜브라 써요, 솜브라 써요.
그러면 바스를?
아, 그냥 이대로 가도 끝날 것 같은데요. 저기 거점 밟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겠지?
저희가 무조건 유리해요.
저희도 한 기회 한 3번밖에 없어요.
아니, 아까 한 판 졌어요. 한 판, 한 판. 그 던지는 사람들 있어, 한 판. 그거 빼고는 전승이네요, 오늘. 이거 이기면 오늘 게임을 안 지는데? 네, 투명화로 밟아도 끝나요. 1.2%만 먹으면.
4, 3,
밟고 있을걸?
1.
아마 입구 안 지킬 거예요, 아마. 이거 열어둘걸?
점령하십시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심해, 심해, 심해.
심해. 아, 미친. 아따 됐어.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게이드, 솜브라.
솜브라 게이드.
솜브라 게이드. 수고하셨습니다.
최종
아, 솜브라 멋있다. 아, 웃겨.
쟤네 안 밟고 있었어요, 거점?
네, 안 밟고 있어. 약간 옆에 있었어, 약간.
와.
아, 멋있다, 멋있다.
<laughs>
아, 솜브라 게이드.
야, 이거 파츠 아니야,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나 파츠 먹었다.
밑줄 이령 밑줄님 별풍선
뭐야?
이번 평가
파츠 먹었다.
12개 감사합니다.
미쳤던데, 윈스턴.
6, 동시 3명 동시 처치.
파츠도 먹었구만. 자, 여러분, 저 시원하게 기분 좋게 소주 한번 싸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탑리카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